이번 주 어, 어제 금요 심야 때 주셨던 우리 캠프 메시지를 같이 나누면서 은혜 받아야 되겠습니다. 메시지가 은혜로 세워지는 절대 망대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마귀의 종노릇하고 죄의 종노릇하는 데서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왕노릇하시는 그 영적 상태로 구원받은 축복으로 인도를 받아서 신분이 뒤집어지고 운명이 바뀌었잖아요. 이 은혜 속에서 절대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홀로 사십 일 집중이라는 이 중요한 단어를 붙잡고 계속 인도받아서 이 캠프를 진행을 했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누가 시켜서, 누가 같이 하니까, 누가 눈치를 주니까 하는 사십 일 말고요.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는 사십 일의 집중이거든요. 왜 이 부분이 필요합니까? 어, 부감단방에 우리 윤정 권사님께서 이제 영상 올려주시면서 포럼을 해주셨는데 지금 미국이 어떤 상태냐 하는 것들을 짤막한 영상 하나를 가지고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느 정도 대적하고 있느냐. 기독교인인데도 지금 이제 성경의 가르침을 뭐 자기들은 성실한 기독교인이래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부정하고 창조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가르치지 마라. 예, 과학이 뒤떨어진다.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창조과학 얘기를 하는 것은 이제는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고 계속 이거 하다가 미국의 과학 수준 질적으로 하락되기 때문에 더 이상 이것을 가르치는, 어, 쓸데없는 짓을 하면 안 된다. 금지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한국도 그렇고요. 점점 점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현장 상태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성 부인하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능력 역사 안 믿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그렇습니다. 불신자 그런 건 말할 것도 없는데 기독교인들이 그런다니까요. 기독교인들이 성경 정말 잘 알고 성경 많이 보고 하면서 성경을 안 믿습니다. 점점 그렇게 되어갑니다. 제가 어쩌다가 뉴스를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 제가 초등학생, 아, 중학생 때 창조과학에 되게 많이 그 은혜를 받고 공부를 했었거든요. 창조과학회, 뭐 한국 창조과학 뭐 이제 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낸 많은 책들을 보면서 공부를 하고, 아, 이건 창조가 진짜 과학적 사실이구나 이렇게 했었는데요. 그 한국 창조과학회 창립 멤버 중에 한 명이고 굉장히 기독교 세계관 쪽에서 영향을 많이 끼쳤던 그 과학자 교수님이 있는데 이 사람이 어, 양심 선언을 했더라고요. 나는 사실 지금까지 거짓말을 해왔다. 나는 어, 창조과학이 에, 이제 거짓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양심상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어, 그래서 창조과학은 틀렸다. 내가 창조과학회 설립했다. 근데 창조과학 틀렸다. 틀린 증거, 진화가 맞다는 증거가 이렇게 많다. 나는 이거 가지고 더 이상 얘기를 할 수가 없다. 창조과학자들이 하는 얘기 다 틀렸다. 양심선언을 한 거예요. 심지어 그 사람 아직도 자기는 하나님 잘 믿는데요. 자기는 아직도 하나님 앞에 선대요. 어, 과학자로서 그 양심을 가지고 그렇게 맞게 말할 수 없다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점점 그렇게 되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안 믿는 시대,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것을 믿을 수가 없는 시대, 그분들이 굉장히 양심적, 그분이 굉장히 양심적이거든요. 뭐 착한 사람이에요. 제가 직접 만나지는 않았는데, 어, 제가 큰 교회 대구에서 다락방 하기 전에 아버지가 부교역자로 있던 대구의 큰 교회에서 거기에 그 다니셨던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직접 뭐 저희 아버지한테 뭐 자기가 쓴 책이라고 하면서 선물해주고 이랬거든요. 굉장히 착한 사람이 양심적인 사람이고 글을 쓸 때마다 되게 기독교인으로서 어, 뭔가 사회 정의, 합리적인 것, 이런 것들, 그다음 깨끗한 것, 정직하고 공정한 것, 이런 것들 굉장히 강조하면서 쓰셨거든요. 영적인 현장은 밟아보질 않았던 거죠. 영적인 현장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점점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고 거기에서 우리 렘넌트가 살아갑니다. 사탄이 세상 나라 완전 장악했는데 거기에서 우리 렘넌트 살아갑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이들이요, 렘넌트들이요, 이대로 가다가는 사실은 믿음 없어지는 게 당연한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중학생 때까지는, 뭐 초등학생 때까지는 이제 거역할 수 없으니까 그냥 억지로 오고요. 중학생 때는 아니다 싶어도 그냥 재미로 오다가 고등학생 되면 이제 공부 핑계대고 점점 안 오기 시작하다가 대학생 되면은 이제는 더 이상 눈치 볼 것도 없고 성인이니까 저 안 믿어지니 그거 가지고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경우가 렘넌트 중에 없겠습니까? 렘넌트 출신인데 그렇게 되어가는 사람 없겠습니까? 우리는요, 이 시대를 뒤집어야 되는데 뒤집을 힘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없으면 절대 불가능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흐름을 뒤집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이 흐름을 바꾸게 해달라고 오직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직에 집중하는 사십 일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 답이 우리에게 완전히 오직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임하지 않고서는 이 현장 상태를 못 바꾸고 이 사탄의 나라 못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직 복음에 집중하는 사십 일, 홀로 사십 일 집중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때 부어주시는 은혜를 받아서 절대 망대 세워야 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번 전교인 전도 캠프에서 인도받았었던 가장 시작점이었고 가장 기초였고 베이스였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세 가지 은혜 주신다 했습니다. 우리 행정 목사님 어제 주신 메시지인데요. 다 들으셨겠지만 혹시라도 아직 못 들으셨다 하면은 유튜브 통해 가지고 다시 확인해 보세요. 저는 그냥 요약만 지금 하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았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죠. 우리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원죄로 말미암은 멸망 상태 속에 있었습니다. 원죄로 말미암아 재앙 만나고 절대로 해결될 수 없는 죽음과 심판 속에 있었고 멸망 속에 있었고 사탄의 종노릇 사탄의 자녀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우리와 의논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일방적으로 베푸셨습니다. 저는 이말 그 말씀이 가슴을 치더라고요. 우리는 어떤 수준이냐? 의논한다고 하면 어떻게 됐겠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저 살인 강도 바라바를 살려라. 이게 우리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와 의논할 수가 없다. 하나님은. 우리와 상의하고 논의하고 협, 협의해가지고 구원을 베푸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 수준은 그 정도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의논하지 않으시고 아무 조건 없이 우리에게 십자가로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셔서 하나님 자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요. 그 복음을 듣고 믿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었습니까? 우리는 못 믿습니다. 어떻게 믿습니까? 아무리 똑똑해도 못 믿어요. 아무리 잘 이해해도 못 믿습니다. 이해된다고 믿는 게 아닙니다. 머리 좋다고 믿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착하다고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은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이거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린, 오늘도 우리는 예배 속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속에서 은혜를 자꾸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내가 구원받았구나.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 됐구나. 여기에 대한 한없는 감사 누려야 되겠습니다. 이 감사가 우리 속에 계속 용솟음 치고 있으면 우리는 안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은혜가 이거거든요. 어떤 뭐 무슨 말을 들어도 어떤 뭐 소문을 들어도 그 소문이 맞냐 틀렸냐고 상관없이 저한테 있는 감사가 이거거든요. 저는 종교 생활하다가 망했어야 될 사람이었거든요. 아무 기도응답 받을 수 없었고 받은 적도 없었고 받을 생각도 못하고 있었고 구원의 확신도 없었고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도 모르고 현장 변화를 시킬 수 없이 그저 착한 종교인으로 살았습니다. 아마 제가 공부 열심히 했으면 아까 전에 얘기했었던 그 정도 교수님 같은 양심적 크리스찬 지식인 되고 끝났을 겁니다. 그 이상도 못되고 그 이하도 못됐을 겁니다.
하나님은 저한테 이 전도운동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셨고, 그분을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 자녀됨으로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서 빠져나오게 하셨고, 멸망의 모든 근본 저주에서 빠져나오게 하셨고, 신자의 축복 누리게 하셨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되게 하셨고, 현장에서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셨고, 이 전도운동 속에서 내가 살고 현장이 살고 흐름이 완전 바뀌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현장 영적 문제인 사람 너무 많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 사람들이 복음 받으면 살게 된다는 것도 봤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는데 우리가 무슨 말을 할 게 있습니까? 한없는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리스도께서 큰 고통 당하시고 큰 죄 받으시고 그래서 나를 건져주신 그 사랑이 너무 한없이 감사하죠. 오늘 이 복음에 대한 감사가 우리 속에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은혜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점 누리게 된다. 그래서 우리 속에 모든 일을 하면서도 믿음의 역사로 자꾸만 가는 것입니다. 계산을 잘해가지고 우리가 일을 하는 게 아니죠. 믿음으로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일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더니 그 믿음에 따라서 역사가 일어나고요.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 받은 것을 감사하며 이 은혜 전달해야 되겠다. 그럴 수밖에 없는 사랑의 수고가 나오고요. 이 은혜 받아서 일하는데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소망의 인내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머리 굴릴 게 없습니다. 머리 굴려봐야 얼마나 굴리겠습니까? 계산하는 인생 말고 은혜로 하나님과 관계를 누리는 여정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고 있으면 세 번째, 은혜로 세워지는 절대 망대가 나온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절대 망대 세웁니까? 칠십 제자로서 칠십 군데 절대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현장에 절대 망대, 나와 관련된 모든 지역에 절대 망대 세우는 것인데, 그러려고 하니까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내 가정에서요. 내가 있는 직장에서, 내가 다니는 학교에서, 그리고 내가 맡은 교회 일에서부터. 우리는 기관을 맡을 수도 있고 부서를 맡을 수도 있고 구역, 교구 맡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고등부라는 파트를 맡고 있습니다. 그 고등부 안에서 내가 또 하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 큰 일도 있고 작은 일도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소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굉장히 위대한 일도 있겠지만 아무나 시켜도 사실은 할 수 있지만 아무도 안 하고 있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일에서부터 절대망대 세우는 것입니다. 칠십 군데 절대망대다. 오늘 내가 하고 있는 고등부 교사로서의 일 속에도 절대 망대를 세울 하나님의 은혜의 포인트가 다 들어있습니다. 나를 칠십 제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절대 망대 세우는 은혜밖에 없어서 기도하는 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겠습니까? 이삼칠 나라 중 한 나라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것이다.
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 교회 전 세계가 몰려올 수밖에 없도록 이삼칠 치유 서밋의 절대망대, 세 가지 뜰의 절대망대 세우는 거죠. 이것을 두고 우리는 교회 위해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이 절대망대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지게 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함께 언약 붙잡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뭐가 필요합니까? 이 은혜 받기 위해서 세 가지, 뭐죠? 일곱 가지 망대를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보좌의 축복과 구원, 구원의 은혜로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시대 살리도록, 과거, 현재, 미래 시대 살리도록 증거 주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전 세계 역사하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권세, 흑암 권세 꺾는 영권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력, 지력, 체력, 경세력, 인력, 오, 다섯 가지 힘을 가지고 현장에서 승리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언약과 비전과 꿈이 성취되고 이미지와 practice에 망대를 세우는 응답이 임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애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세 가지 뜰 세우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이 망대를 믿음으로 세우고, 두 번째, 칠 대 여정을 누리는 거죠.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제부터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멸망하지 않는, 반드시 살아남는 비밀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발판 가지고, 무너지지 않는 확신 가지고, 승리하는 아홉 가지 흐름을 가지고, 그래서 모든 사람 살리는, 모든 현장, 모든 일, 모든 사람 살리는 예순두 가지 전도자의 삶을 살다가 캠프 인생으로서 인생 전체가 캠프가 되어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교회와 성전의 축복을 남기는 것입니다. 이 칠 대 여정 누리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세 가지 이정표 주시는 거예요. 나에게 시작할 수 있는 이정표를 주시고, 문이 막혔을 때 전환점 되는 이정표를 주시고, 이제 중요한 축복의 발판 속에서 세계 살릴 도전하는 이정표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 이정표의 체험 속에 배경에 뭐가 있습니까? 깊은 기도가 항상 들어있습니다. 깊은 기도로 성령의 인도를 받은, 받는 가운데 시작의 이정표, 전환점의 이정표, 도전의 이정표가 우리에게 순간순간 올 것입니다. 이게 보여지겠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믿어지고 누려지도록 기도하다가 이 밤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를 다 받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사 미션을 통해서 모인 모든 선생님들께 인생에 하나님의 절대망대 세워지는 역사가 은혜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세워지는 절대망대 흐름 속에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고등부에 관련된 모든 렘넌트의 현장에 하나님의 절대망대가 은혜로 계속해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망대를 누리는 기도, 여정을 누리는 기도, 이정표를 발견하고 체험하는 기도가 실제로 되어지게 하옵시고, 이 축복이 우리가 맡은 모든 렘넌트에게 전달됨으로써 렘넌트 인생에 참된 변화 일어나고 운명이 뒤집어지고 현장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고삼 렘넌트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선생님들께 오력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고등부 전도운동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이밤 모든 선생님들 위에, 가정 위에, 그 업 위에, 미래 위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